여러분, 스포츠 경기 보다가 우와, 저건 좀 심한데? 싶을 때 있잖아요. 근데 만약 그 거친 플레이 때문에 누가 크게 다친다면요? 이게 그냥 사고일까요? 아니면 법적인 책임을 져야 하는 일일까요? 오늘 바로 그 축구 경기장과 법정 사이의 아슬아슬한 경계선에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. 자, 그럼 도대체 어디까지가 스포츠고 어디부터가 불법 행위일까요? 이 질문 사실 그냥 저희가 던지는 게 아니고요. 최근에 한 로펌이 실제로 이 문제에 대해 답을 내놔야 하는 상황이 있었다고 해요. 이야기의 시작은 바로 이 법률 의견서에서 출발합니다. 보시면 아주 평범해 보이는 고등학교 친선 축구 경기였어요. 그런데 이 경기에서 벌어진 한 사건 때문에 이게 법정까지 갈 뻔한 거죠. 이 문서에 그 자세한 분석이 담겨 있습니다.
자, 그럼 먼저 그날 경기장으로 한번 돌아가 보죠. 대체 무슨 일이 있었길래 이렇게 법적인 문제까지 됐을까요?
때는 이천십구 년 오월 십일 일. 고등학생들끼리 하는 그냥 평범한 친선 경기였어요. 그런데 경기 중에 한 열여섯 살 학생이 상대편 선수를 뒤에서, 그것도 아주 거칠게 태클을 한 겁니다. 결과는요? 피해 학생은 다리뼈가 부러지는 아주 심각한 부상을 입고 결국 수술까지 받아야 했죠. 바로 이 순간, 이 경기는 더 이상 그냥 게임이 아니게 된 겁니다. 자, 이 사건을 맡은 변호사들이 제일 먼저 따져봐야 했던 게 있었어요. 바로 태클을 한 학생의 나이였습니다. 아니, 열여섯 살인데 법적으로 책임을 물을 수 있나? 이게 첫 번째 질문이었던 거죠. 딱 열여섯 살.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법적으로 보면 성인도 아니고 그렇다고 완전 어린아이도 아닌 좀 애매한 나이잖아요. 과연 이 학생한테 자기 행동에 대해 온전히 법적 책임을 지라고 할 수 있을까요? 법에서는 이런 걸 책임 능력이라고 불러요. 이게 뭐냐면 아주 쉽게 말해서 내가 한 행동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제대로 알고 있느냐 하는 능력입니다.
자, 법률 검토 결과는 어땠을까요? 가해 학생은 만 십육 세. 우리 법에서는 이 정도 나이면 자기 행동에 대해 책임을 질 수 있는, 즉 책임 능력이 충분하다고 봅니다. 결론적으로 어리다는 이유로 빠져나갈 수는 없다는 거죠.
좋아요. 첫 번째 관문은 통과했습니다. 그럼 이제 진짜 핵심적인 질문으로 들어가 보죠. 과연 이 태클, 그냥 좀 과격한 스포츠 플레이였을까요? 아니면 법을 어긴 불법 행위였을까요? 법원이 이런 사건을 볼 때 쓰는 기준이 있어요. 바로 이겁니다. 사회적으로 용인될 수 있는 한계를 넘어섰는가?
그러니까 사람들이 아, 이 정도는 스포츠에서 있을 수 있지 하고 넘어갈 수 있는 선을 넘었냐는 거죠. 그 선을 넘는 순간 그건 더 이상 스포츠가 아니라 그냥 폭력이 되는 겁니다. 자, 한번 비교해 볼까요? 축구라는 게 원래 몸싸움도 있고 좀 공격적인 태클도 있고 뭐 그럴 수 있죠. 그건 경기의 일부니까요. 그런데 아예 안전규칙을 무시한다거나 공은 보지도 않고 사람을 향해 일부러 달려드는 건 얘기가 완전히 달라요. 이건 경기의 목적을 벗어난 명백한 불법 행위로 보는 거죠.
그럼 이번 태클은 어땠을까요? 왜 불법 행위라고 판단했을까요? 의견서를 보니까 몇 가지 이유가 명확하게 나와요. 첫째, 이게 무슨 프로 경기도 아니고 그냥 친선 경기였다는 거. 둘째, 축구에서 제일 위험하다는 백태클이었어요. 셋째, 딱 봐도 공을 뺏으려는 게 아니라 그냥 상대를 막으려고 한 고의적인 행동이었다는 거죠. 심지어 피파 규정으로도 이건 악의적인 반칙에 해당하고요. 힘도 너무 과도하게 실렸다는 겁니다. 이 모든 걸 종합해보면 이건 절대 정상적인 플레이가 아니었다는 결론이 나오죠.
자, 그럼 가해자 책임이 인정됐으니까 이걸로 끝? 아니요, 천만에요. 법적인 다툼에는 항상 반전이 숨어 있습니다. 바로 피해자에게도 책임이 있는지 따져봐야 한다는 거죠.
좀 이상하게 들릴 수도 있죠. 아니, 다리를 다친 피해자한테 무슨 잘못이 있냐고요? 여러분 생각은 어떠세요? 피해자는 정말 백 퍼센트 잘못이 없었을까요?
법에는 과실상계라는 개념이 있어요. 이게 뭐냐면 교통사고 났을 때 몇 대 몇으로 과실 비율 따지잖아요? 그거랑 비슷해요. 피해자 쪽에도 혹시 부주의했거나 조심하지 않은 부분이 있다면 그만큼 가해자가 물어줘야 할 돈을 깎아준다는 원칙입니다. 그래서 이 사건에서 법률가들이 판단한 피해 학생의 과실 비율은 얼마나 나왔을까요? 자그마치 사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입니다. 네, 거의 절반이에요. 피해자 책임이 절반이나 된다는 겁니다. 정말 놀랍지 않나요? 아니, 도대체 왜 이런 결과가 나왔을까요? 이유는 이렇습니다. 법원은 축구처럼 몸싸움이 격렬한 경기에 참가하는 것 자체가 어느 정도 다칠 수 있다는 위험을 받아들이는 거라고 봐요. 그러니까 경기장 안에 있는 동안에는 선수 스스로도 주변을 살피고 자신을 보호해야 할 의무가 있다는 거죠.
자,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. 가해자의 책임, 그리고 피해자의 과실까지 다 따져봤어요. 그럼 이걸 다 합쳐서 최종적으로 가해 학생이 얼마를 물어줘야 하는지 그 마지막 계산 과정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.
보통 이런 손해배상액, 특히 정신적 피해에 대한 위자료를 계산할 때는 여러 가지를 다 봅니다. 피해 학생이 아직 열여섯 살이라는 점, 부상이 수술까지 해야 할 정도로 심각했다는 점, 그리고 앞으로 후유증이 남을 가능성이 높다는 거, 당연히 학업이나 일상생활에도 큰 지장이 있었을 거고 정신적인 충격과 고통도 엄청났겠죠. 이런 것들을 다 종합적으로 고려하는 겁니다.
이렇게 모든 걸 고려하고 아까 말했던 피해자의 과실 비율 사십, 오십 퍼센트를 적용해서 최종적으로 나온 금액이 있습니다. 이 법률 의견서가 권고한 정신적 고통에 대한 위자료는 바로 이백만 원에서 이백오십만 원 사이였습니다. 이게 바로 그날의 태클 한 번에 대한 법적인 가격표였던 셈이죠.
오늘 이 이야기를 듣고 나니 앞으로 스포츠 경기를 볼 때 좀 다르게 보일 것 같지 않으세요? 결국 스포츠맨십이라는 건 그냥 규칙만 잘 지키는 게 아니라 함께 뛰는 상대방을 존중하고 내 행동에 책임을 지는 태도가 아닐까 싶네요. 여러분이 즐겨보는 스포츠, 그 안에서는 열정과 책임의 경계가 잘 지켜지고 있다고 생각하시나요?